안녕하세요. 책쓰기 코치 조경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의 육신, 우리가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육신이 있죠. 이 육신에 대한 집착을 텅 비우기입니다. 육신의 집착을 텅 비우기 위해서는 진정한 나는 누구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신에 대한 집착을 비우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 육신에 대한 집착을 버리는 사람은 과연 어, 얼마나 되겠습니까? 고도로 심신을 단련하거나 훈련한 그런 사람이 아니고서는 상당히 힘들겠죠. 그런데 여기 한번 보세요. 몇 쪽이냐면은 칠십삼 쪽. 자, 칠십삼 쪽을 한번 보시면은 어, 여기 사진이 나와 있죠. 이분이 누군가 하면은 팔십삼 세의 나이로 거의 칠십 년 이상을 음식도 먹지 않고 또 물도 전혀 섭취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칠십 년 이상을 어, 이, 살아왔다는 게 정말 신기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 저 인도의 과학자들 있죠. 인도의 과학자들이나 의사들이 의심을 할 거 아니에요. 어, 사기꾼 아니냐 이거? 이렇게 이제 말을 많이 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 병원에 가둬놓고 이 정밀 검사를 한번 해봐야 되겠다, 이렇게 한 거죠. 여기 보면 인도 국방부 산하의 국방생리학연구소 소속 과학자 서른다섯 명, 그리고 스틀링 병원의 의사들이 그를 병원에 입원시켰어요. 왜? 진짜인지 아닌지 검사를 해보려고. 그래서 정말로 어, 스물네 시간 동안 철저히 감시를 하는 거죠. 물이라도 마시는지 안 마시는지. 그렇게 감시를 하면서 십오 일이 지났어요. 십오 일이 지났는데 아, 많은 사람들이 정말 여기가 어, 아무것도 안 먹었으니까 죽지 않았을까 두려운 마음이 드는 거죠. 그런데 이 십오 일 지나고 나서 여기에 건강검진을 해보니까 어, 몸에 아무 이상이 없다는 거죠. <laughs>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보름 동안 아무것도 안 먹었는데 탈진을 해도 탈진하죠. 우리가 물을 안 먹고 어, 십오 일을 견딘다는 거. 단식투쟁 할 때에도 밥은 먹진 않지만 물은 마시면서 단식투쟁을 하잖아요. 근데 이분은 아예 물조차도 안 마셨다는 거죠. 그래서 이 의사들이 뭐 다 검사를 하는 거죠. 몸 전체 구석구석을. 그런데 심장도 아무 이상 없고 혈액 검사도 이상 없고 여기 있는 신장도 이상이 없고, 그 두뇌를 촬영을 해보니까 이 두뇌가 팔십세 살인데도 불구하고 스물다섯 살의 청년의 두뇌하고 똑같다는 거예요.
이야, 대단하지 않나요? 그럼 도대체 어떻게 해서 이렇게 생존을 할 수 있을까요? 근데 이분이 하시는 말씀이, 나는 명상을 하면서 그러면서 사랑 가득한 생명 에너지 있죠. 이거를 들어 마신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음식과 물을 먹는 게 아니라 이런 생명 에너지를 마시니까 뭐 물도 필요 없고 음식도 필요 없다는 거죠. 이분은 사실 일곱 살 때 고아가 됐고요. 그리고 여덟 살 때 어, 산속에서 명상과 수행을 계속 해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덟 살 때부터 해서 지금 현재 팔십세 살의 나이까지 계속 이 명상을 하면서 수련을 해왔다는 거죠. 그래서 인도 과학자들은 이 신비한 글을 어, 계속해서 연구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러한 연구를 인도 과학자만 하는 것이 아니라 너무 신비하다 보니까 세계 과학자들, 뭐 독일, 오스트리아, 미국 이런 과학자들도 함께 연구를 계속 진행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러한 신비한 사례들은 미국의 디즈니 채널이라든가 영국 아이티엔, 오스트리아와 또 이탈리아의 국영 티비에도 소개되기도 했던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루에 세 끼를 먹어야 되잖아요. 아침, 점심, 저녁. 아침, 점심, 저녁 뭐 안 좋다 해서 두 끼 먹으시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뭐 단식이 좋다고 해서 하루에 한 끼를 드시는 분도 있어요. 어쨌든 음식을 섭취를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 요기라는 사람은 전혀 음식을 손에도 대지 않고 물도 안 마신다는 거예요. 그럼 이러한 신비한 사례들, 이러한 사례는 어, 정말 사람이 몸으로 조립된 존재라면은 이런 일들이 가능하지가 않다는 거죠. 불가능하다는 말이에요. 어떻게 몸으로 조립된 존재가 아무것도 먹지를 않고 살아갈 수가 있다는 건가요? 그러면은 이 놀라운 생명력을 가진 이런 신비한 존재가 우리 몸속에 정말로 따로 있다는 건가요? 그렇다면은 여기의 이런 신비한 사례는 가능한 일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어, 정말로 몸으로 조립된 존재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시청하고 계시는 여러분들이 진리를 찾아서 산속을 헤매고 있다고 생각을 하십시오. 이렇게 산중을 헤매다가 마침내 히말리아 산중의 커다란 바위 동굴을 발견을 했습니다. 그 바위 동굴로 들어가다 보니까 문이 하나 있는 거예요. 그 문을 똑똑 두드리니까 안에서 누구신지요 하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는 누구 누구 누구입니다 라고 대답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안에서 이름이 당신입니까 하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어? 어떻게 생각을 해보니까 이름이 당신입니까? 이름은 얼마든지 바꿀 수가 있잖아요. 요즘 개명도 많이 하죠. 지금 현재 이름이 마음에 안 든다, 이름이 뭐 운이 없다, 복이 없다 이렇게 해서 이름을 개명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래서 이름을 얼마든지 바꿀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럼 내가 조경애입니다. 조경애라는 이름이 없어지면은 나도 없어지는 건가요? 그건 아니잖아요. 이름이 없어져도 나는 있다는 거죠. 그래서 <laughs> 그러면 문을 열어주십시오. 제가 누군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자, 그렇게 말을 하니까 또 안에서 말을 하기를 몸뚱이가 당신입니까? 이렇게 또 질문을 하는 거죠. 그래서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몸뚱이가 나라? 그러면은 내가 만약에 몸뚱이가 나라면은 이 팔이 나인가? 아니면은 다리가 나인가? 그런데 팔이 없는 사람도 있고요, 다리가 없는 사람도 있어요. 어, 그러면 이것도 아니네. 팔도 나가 아니고, 그러면 심장이 나인가? 근데 심장 이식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쵸? 그럼 두뇌? 두뇌가 나인가? 두뇌가 내가 막 생각도 하고 막 하니까 두뇌가 나인가? 그런데 두뇌도 반쪽인 사람이 있어요. 그럼 두뇌가 반쪽인 사람은 반쪽짜리 인간인가요? 그럼 죽어가는 사람의 두뇌를 떼어내어서 유리관 속에 넣으면은 이 유리관 속에 있는 두뇌가 내가 될 수 있나요? 그리고 이 유리관 속에 있는 두뇌를 영원히 놔두면 나는 영원히 사는 건가요? 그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면 몸뚱이는 내가 아니네요. 진정한 내가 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언급결에 이 몸뚱이 전체가 내입니다. 이렇게 대답을 한 거죠. 그랬더니 동굴 안에서 들려오는 소리가 내가 아닌 것을 가지고 나를 조립하면 내가 되는 것입니까? 이렇게 <laughs> 물어보는 거죠. 자, 이 소리를 듣고 보니 그것도 맞는 것 같아요. 이 모든 것이 내가 아닌데 이 모든 것 내가 아닌 것들을 조립해서 내가 될 수 있을까요? 그것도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럼 나는 도대체 누구입니까?
나는 도대체 누구이길래 내 몸뚱이도 내가 아니고 내 이름도 내가 아니고 그럼 나는 누구인가요? 자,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 이 모든 것들이 내가 아니라 그랬잖아요. 그럼 내가 아닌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한번 떼어내어 봅시다. 자, 팔도 떼어내고요. 그리고 다리도 떼어내고, 이 두뇌도 떼어내고, 에? 이 몸뚱이도 떼어내고, 다 떼어내다 보면은 무엇이 남나요? 아무것도 남지가 않는다는 거죠. 결국은 텅 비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믿던 이 육신 있죠? 나라고 믿던 이 육신, 철석같이 믿었잖아요. 이것이 하나하나 떼어넣어 보니까 나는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텅 비어 있는 그 자체라는 거죠. 그럼 지금까지 나라고 믿었던 이 육신은 그럼 허상인가요? 그럼 이 육신이 허상이라면 나는, 나는 쭉쟁이인가요? 만약에 쭉쟁이가 아니라면 그러면 이 텅 빈 내 몸뚱이를 채우고 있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여기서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인도의 요기는 칠십 년 이상을 밥도 먹지 않고 물도 마시지 않은 채 살아왔다고 했습니다. 어떻게 살아왔다고 했죠? 바로 사랑 가득한 생명 에너지를 마시면서 살아왔다고 했어요. 어? 그럼 사랑만 마시고 살 수 있다고요? 그게 과연 가능할까요? 이 책에서 사람보다 구조가 간단한 식물을 대상으로 해서 한번 실험을 해봤습니다. 먼저 똑같은 꽃나무 A와 B가 있어요. 두 나무에 똑같이 거름을 주었는데 A 나무에는 거름을 주면서 사랑도 듬뿍 준 거죠. 매일 사랑해, 잘 잤어 이렇게 사랑을 가득 줬지만은 B 나무에는 사랑은 주지 않고 거름만 줬던 거죠. 그렇게 해서 한 달 동안 실험을 한 결과 A 나무에는 키도 이렇게 커지고 꽃봉오리도 맺었는 거죠. 그런데 B 나무에는 키도 조그만하고 꽃망울도 터뜨리지 못했다는 거죠. 이렇게 똑같이 영양분을 주었지만 사랑을 듬뿍 준 나무와 사랑을 주지 않는 나무를 비교해 보니까 사랑을 듬뿍 준 나무가 훨씬 더 잘 자랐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연구를 더 이어가기 위해서 A 나무와 B 나무의 잎사귀를 따서 똑같이 영양분을 주지 않았어요. 그런데 A나무 잎사귀에는 영양분은 주지 않았지만 사랑은 듬뿍 줬던 거죠. 그러나 B나무 잎사귀는 사랑도 주지 않고 영양분도 주지 않았던 거예요. 그렇게 한 달 동안 실험을 한 결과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똑같이 생생한 잎사귀를 땄지만 한 달 후의 결과가 사랑을 주지 않은 잎사귀는 죽어버렸고요. 사랑을 준 잎사귀는 그대로 살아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영양분이 없어도 사랑만으로 이렇게 생존이 가능할까? 이것은 분명히 사랑만으로 생존할 수 있는 그 무엇인가가 잎사귀 속에 존재한다는 것이 틀림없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그것이 과연 무엇일까요? 그래서 그 정체를 알기 위해서 그 잎사귀의 상단을 잘라봤던 거예요. 잘라낸 잎사귀의 부분은 흙으로 돌아가겠죠. 그런데 이 잘린 부분을 키를리안 카메라로 찍어봤더니 그 잘린 부분에 선명한 에너지장이 남아 있었다는 거예요. 이 에너지장은 일정한 형체를 유지하죠. 즉 다시 말해서 이것이 바로 이 잎사귀의 영체라는 것입니다. 만물의 영체는 에너지 덩어리입니다. 우리가 육신은 음식을 먹어야지 살아갈 수 있잖아요. 그런데 영체는 음식을 먹는 것이 아니라 사랑을 마심으로 인해서 살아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잎사귀가 두 가지 신체로 이루어져 있는 것처럼 우리 인간도 두 가지 신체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이죠. 하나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육신이에요. 컴퓨터로 말하자면 하드웨어겠죠. 육신은 음식으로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자, 다른 하나는 영체라는 것이죠. 컴퓨터로 말하자면 소프트웨어가 되는 것이죠. 영체는 우리 몸에 들어있는 영혼이라는 것입니다. 영체는 사랑만으로 살아갈 수 있어요. 우리는 눈에 보이는 우리의 육신이 모든 것인 줄 알고 살아가고 있어요. 하지만 우리 육신은 빈 껍데기에 불과하다는 것이죠. 이 껍데기는 수명을 다하면 사라져버려요. 우리 몸을 구성하는 단백질이 사흘 이내에 아주 고약한 냄새를 풍기는 물질로 분해되기 때문입니다. 자, 이 책 칠십구 쪽 중간쯤에 보시면은 재미있는 글이 있습니다. 분해되기 전 이 육신의 값을 돈으로 환산하면 얼마나 될까? 일리노이 의과대학의 해부학 교수인 해리 몬슨 박사에 따르면 체중이 칠십 킬로그램인 사람의 육신을 분리하면 우선 비누 일곱 개 정도의 지방 덩어리가 나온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또 석회 십이 킬로그램, 성냥 이천이백 개비 분량의 인, 길이 이 점 오 센티미터의 못에 해당하는 철, 한 숟가락 분량의 유황, 비철금속 삼십 그램 등도 나온다. 근데 이러한 물질들을 다 돈으로 환산을 한다면 대략 육천 원어치 이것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마저도요, 시간이 지나면은 더 단순한 물질로 분해가 돼버린다는 거예요.
어떤 물질이냐면 우리는 결국 흙에서 왔잖아요. 그러면 다시 흙으로 되돌아간다는 거죠. 결국은 돈 한 푼어치의 가치도 안 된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우리 육신은 왔다가 그냥 사라지는 겉모습에 불과하다는 거죠. 그런데 영체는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우리 영체는 참 생명이라는 거예요. 사랑 덩어리. 그래서 육신은 음식을 먹어야 되지만 영체는 음식을 먹지 않아도 사랑 자체만으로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즉 이러한 사랑으로부터 우리가 지능이 흘러나오게 되고요. 또 사랑으로부터 뭐가 나올까요? 에너지도 나오게 되고요. 사랑으로부터 우리의 생명도 나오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이러한 사랑이 우리가 막혀버린다면 우리는 병이 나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사랑이 끊기면 지능도 끊기게 되고요. 사랑이 부족한 사람들을 한번 보세요. 그러면 그런 사람들을 가만히 보면은 이 로봇 같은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에게는 이 사랑을 통해서 이 사랑이 흐르면은요, 우리의 에너지도 흐르게 되고요, 우리의 참 생명도 흐르게 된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자면 참 생명은 우리의 육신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체에 들어있다는 것이죠. 자, 여기까지 진정한 나는 누구인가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봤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는 더 알차게 새로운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